오늘 소개해드릴 곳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서도 길이 안 막히는 분당 나가는 길이 우회해서 바로 나가실 수 있어서 신호등 없이 나가실 수 있어서 길이 안 막히는 위치입니다. 자, 완전 평지고요. 구신현 4리입니다. 여기는 신현초, 신현중학교 걸어 다니실 수 있는데 대부분 집들이 언덕에 많이 있는데 여기는 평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혼자 등하교 하기에 좋겠고요. 주차는 이렇게 지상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겠습니다. 자, 매매가 2억 6천인데요. 실입주금은 500만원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. 총 5개 동으로 40세대 구성되어 있고요. 자, 1층 세대입니다. 1층. 그래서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아이들이 많이 뛴다, 그런 분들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게 할 수 있는 세대가 되겠고요. 가격은 3억이 넘지 않는 가격 2억 6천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동해서 세대 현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 들어왔습니다. 1층이라서 엘리베이터 타지 않으니까 공동 사용료는 월 3만원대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자, 여기가 이제 방 3개, 욕실 2개 구조로 실평수는 약 25평입니다. 그래서 1층이다 보니까 마음껏 뛰어도 돼서 어린 자녀분 있으신 분들 관심 있게 보실 만한 매물이 되겠고요. 테라스가 있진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방 3개, 욕실 2개에 거실이 주방과 해서 넓게 나온 구조고요. 수납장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. 식탁 돼 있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주방이 상당히 넓죠. 자, 한샘 주방으로 마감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 3구가 있는데 이 뒤쪽에 하이라이트가 하나 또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 제공해 드리는 건 LG 디오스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는 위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면 되겠고요. 자, 방 3개 중에 첫 번째 방입니다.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. 다음 공용 욕실입니다. 이쪽 안에는 샤워 부스 되어 있고 환기창이 다용도실로 이어져서 습기 빼실 수가 있겠습니다.
그 다음 두 번째 방이고요. 지금 보시는 이 집이 매매가 2억 6,500에 실입주금 500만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겠습니다. 마지막 메인 침실이고요. 욕실이 총 2개인데 그 중에 두 번째 욕실 되겠습니다. 여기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광주시 신현동 중에서도 길이 안 막히는 신현 4리에 위치되어 있고요. 신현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걸어갈 수 있는 위치 중에서 오르막이나 경사 있는 곳이 아닌 평지에 위치되어 있는 게 장점인 집이 되겠습니다.